2024년 7월 13일 나스닥과 나스닥 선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나스닥은 라방에서 어느 정도 커버를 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고 나스닥 선물 위주로 오늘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은 현재 여기 5파가 연장이 되어서 삼각형으로 진행 중입니다. 여기 ABC로 W, X, Y 삼각형 ABCDE. 그래서 WXY로 여기까지가 삼각형의 A파죠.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 ABC로 C 이 고점을 넘겼습니다. 그래서 C파, 그 다음에 D파, E파가 진행 중인데 E파가 A, B, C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연장이 됐는데 연장 파동이 3개가 더 남아 있습니다. 현재 여기 하나는 void가 되었고요. 여기 남아있는 거 하나 연장 파동, 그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거 하나 연장 파동, 원본 파동 하나, 그래서 총 3개가 더 남아있는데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는 파동이 여기서 되돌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되돌림이 더 내려와서 얘를 void를 하고 올라갈지 아니면 그냥 바로 지금 여기 터미널에 내려오는데 터미널 마감을 이 근처에서 그냥 하고 여기 있는 연장 파동을 void를 안 시키고 올라가게 되면 고갱을 한두 번 더 할 것 같습니다. 더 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void를 하고 내려왔다가 올라가게 되면 남아있는 연장 파동은 여기 있는 파동이 void가 되기 때문에 이 파동 하나 남고 이 파동 남고 두 개가 남는 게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두 개의 파동이 다 마감되는 건 아닙니다. 두 개 중에 하나만 마감이 될 수 있는 파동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여기 ABC거든요. 터미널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ABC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되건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되건 마감이 안 되는 파동이 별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한 개 내지 두 개가 남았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게 여기까지 void 하고 올라간다면 고갱이 하나 더 남은 걸로 볼 수 있고요. 여기 void 하지 않고 그냥 올라간다면 이 정도에서 다시 올라간다면 고갱을 두 번 정도 더 할 수 있는 파동이라고 그렇게 볼 것 같습니다. 그러면 흔들림이 좀 많은 거죠. 그러면 제대로 분산이 일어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은 그 정도로 간단하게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나스닥 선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스닥 선물은 여기 이 파동이 마감이 이 파동, 이 파동 다 같이 됩니다. 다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파동 마감되면 마감이 되는데, 선물은 나스닥하고는 다르게 여기 고점을 못 넘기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지금 삼각형으로 진행되는 게 아니고 터미널로 진행되고 있어요. 1, 2, 3, 4, 5로 진행 중이고 이 5파가 1, 2, 3, 4, 5로 한 파동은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고갱을 하면 이 5번 파동이 마감이 됩니다. 그러면 이 5번 파동이 마감이 되는데 만약에 이 5번 파동이 마감이 안 되고 그냥 내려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느냐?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어색하죠. 왜냐하면 여기서 고갱을 하지 않고 쭉 떨어져서 이 5번 파동을 void 시키면 이 파동으로 5번 파동이 마감이 된 거거든요. 그럼 이 파동으로 5번 파동이 마감이 되려면 여기는 ABC, W로 올라갔으니까 X, Y로 그러면 여기 있는 파동이 삼각형이 돼야 됩니다. 여기 W, X, Y, Y로 삼각형이 A, B, C, D 하고 E가 여기 A, B, C에 A, B, 여기 지금 만들어 놓은 터미널 C 해서 여기 있는 삼각형이 A, B, C, D, E로 마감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여기 있는 W에 비해서 Y가 너무너무 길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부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봤을 때 여기서 58을 마감하지 않을까. 나스닥이 다시 고갱할 때 나스닥 선물도 그 전에 아마 고갱을 하게 되지 않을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서 고갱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야 마감을 할 것 같으니까요. 그러니까 나스닥 선물은 현재 여기 있는 터미널이 완성되는 것을 기다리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여기 있는 파동들이 마감이 이어서 다 되게 됩니다. 지금 여기 파동, 여기 파동, 여기 파동, 여기 파동 다 지금 연결되어 있거든요. 다 이어서 마감될 예정입니다. 그러려면은 여기 있는 파동이 한번 고갱을 해주면 파동이 마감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W, X, Y로 또는 ABC로 마감을 하면 끝나냐? 안 내려오면 어떡하냐? 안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안 내려오면 이 파동이 삼각형 MB 상황이 되는 겁니다. 삼각형 MB와 터미널 MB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전체 공개 공부방 자료에 올려놓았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MB 상황으로 대응을 한다면 W, X, Y 해서 여기까지가 A, B, C, D, E로 계속 올릴 수 있습니다. 그 정도 힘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터미널을 여기서 연장을 하고 연장된 터미널이 삼각형이 되고, 지금 여기서 다시 터미널을 만들고 또 그 터미널을 또 만들어 올릴 수 있는 힘이 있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터미널이 이 정도로 연장이 된다면 그 고점에 다 왔다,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이제 금리 떨어진다는데 더 올라가지 왜 여기가 고점이냐, 이제는 고점이 아니고 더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까지 기다리던 금리 때문에 올라갔으면 이제 내려간다는 금리 소식이 나오면 떨어지는 게 어쩌면 당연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는 얘기와 같은 맥락입니다. 지금 시장은 떨어지는 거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있는 파동을 보면 너무 길거든요. 모멘텀이 점점 잃어가는 삼각형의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로 더 자금이 투입돼서 끌어올린다 하더라도 이제는 매도를 하고자 하는 세력들의 개입이 시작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 경기 침체 시그널이 웬만큼 나와가지고 파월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문제가 해소되지 않은 상태에서 금리를 인하하겠다고 얘기를 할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파월은 자기 면피를 하기 위한 근거는 확실하게 확보를 했을 거고, 그게 경기 침체에 대한 시그널일 거고, 경기 침체에 대한 시그널이 나와 있는 상태라면 지금 금리 인하는 두 마리의 토끼를 동시에 잡는 신의 한 수가 아니라 악순환이 될 수도 있는 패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경기는 이미 식기 시작했고 금리가 떨어지면 인플레이션은 다시 살아나고, 살아난 인플레이션이 소비를 더 죽이고 죽은 소비 때문에 경기가 계속 위축되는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을 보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미지근한 물에 빠져있는 개구리처럼 위기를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에 갇혀버린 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현재 시중에 풀린 자금은 코로나 때 풀린 자금이 다 회수가 안 됐습니다. 회수가 안 된 상태에서 미국 대통령 선거로 어마어마한 자금을 국채를 찍어내면서 풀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금리까지 낮춘다면 인플레이션은 날개를 달게 될 것입니다. 그런 상황인 거를 감안하면 전 세계에서 코로나 때 자금을 풀지 않은 나라는 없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오지 않은 나라도 없습니다. 다 온 상황이고 인플레이션 때문에 소비는 위축이 되었고, 그래서 금리를 낮추면 소비가 살아날 걸로 생각하지만 소비가 살아나지 않는다면 인플레이션은 다시 살아나고 소비는 계속 위축되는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으로 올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될 것 같고, 그거를 얘기하는 사람은 지금 별로 없지만 그래도 저희는 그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고, 실제로 파동을 보면 그럴 가능성이 커 보이기 때문에 저는 파동이 한 번 더 고갱을 하면 마지막 발산, 분산의 단계로 보고 그 뒤로는 하락을 시작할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오늘 나스닥과 나스닥 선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펀더멘탈 공부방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자료 드디어 9편 영상 자료는 업로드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1편부터 9편까지 현재 마무리를 지었고요. 10편은 다음 주에 제가 디스코드라고 하는 앱을 통해서 질문 받고 라이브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계속 할 계획은 없는데 만약에 질문이 계속 나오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디스코드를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일단 10편을 해서 진행을 해보고 질문이 많으면 또 일주 뒤에 디스코드 라이브로 진행을 하는 것도 지금 고려를 하고 있고요. 물론 디스코드에 직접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을 녹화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펀더멘탈 회원님 중에서 시간이 안 맞아서 디스코드에 들어오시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펀더멘탈 회원방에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